이거 간, 여기 간기가 있다, 간기. 이 간기가 살아 지금 여기. 사실 여기 오면은 봐봐요. 이게 칠천 원이에요. 막걸리가 삼천 원이야. 혼자 와서 반찬 네 개랑 두부 하나랑 이거 딱 하나 먹어도 만 원이면은 미쳤다 그냥 가성비. 딱 비 내리는 거 한번 보고 사색에 잠기고 딱 이렇게 뭔가 옛날 헤어진 사람 딱 생각하면서 살짝 외롭다 생각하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음식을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특히 술을 마실 때. 네, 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진짜 많이 오네요. 이게 아마 이번 연도 겨울이 끝나는 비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비가 많이 와서 또 비 오면은 막걸리 아시죠? 막걸리 한잔 하기 위해서 아차산에 왔습니다. 아차 쉽죠 아주. 그래서 아차산 일 번 출구에 내려서 좀 걸어가다 보면 또 엄청난 맛집이 있다 그래서 아차산이면 또 등산을 하잖아요. 등산객들의 성지라 그래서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보겠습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여기 아차산 그 가는 길에 골목이 엄청 활성화가 잘 돼 있네요. 어, 신기하다. 아, 저긴 것 같다. 다 온 것 같아. 우리콩밭 손두부. 맞아 맞아 맞아. 저기 다 왔거든요. 건널 수 있을까? 아, 못 건너겠다. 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습니다. 아니 저기가 엄청 가성비 좋고 유명하다 그래서 우선 찍으러 왔는데 저기 두 군데 있네요. 양, 양쪽에 길 가운데를 냅두고 양 끝에 있네요. 일 호점, 이 호점 있는 것 같아요. 우리콩밭 손두부. 자, 다 왔습니다. 음. 우리콩밭 손두부. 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를 위한 자리를 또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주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여기 딱 좋습니다. 아주 자리가. 네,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사장님, 그 주, 주문하겠습니다. 네, 그 여기서 가장 많이 먹고 유명한 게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는 비싼 것만.
아, 그래. 네.
두부가 지금 뽑아서 지금 나온 거라.
네. 아, 그래요? 그럼 모두부랑요, 제육볶음 하나 부탁드립니다. 술은 알아서 제가 가져가는 거죠? 네네. 술은 여기서 이렇게 다 가져가는 겁니다. 셀프로. 와, 여기 보면은 모든 막걸리가 삼천 원. 와, 대박이다. 막걸리 종류도 엄청 많아요. 지금 보면. 와, 지평, 뭐 국순당, 지평, 장수. 와, 대박이네요. 알밤 막걸리도 있고. 저는 장수 막걸리로 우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장수 막걸리랑, 와, 와, 미쳤습니다. 지금 이거 보면. 야, 이게 바로 나왔어요. 이게 와, 야, 이렇게 비도 추적추적 오고 하는데, 아, 잘 먹겠습니다. 우선 막걸리 삼천 원. 와, 장수 막걸리 한 잔 마시겠습니다. 비 오는 날 하, 혼자 미쳐버렸다, 미쳐버렸어. 와, 뭐 그냥, 그냥 바로 으스러짐. 이게 방금 나왔대요, 두부가. 와, 씨, 우선 숟가락으로 먹어야겠다. 우선 와, 조금 조금씩. 아, 반찬이 너무 많은데? 음, 음. 와, 간이 진짜 딱 좋다. 되게 안 세요, 간이. 이게 잘 되는 집은 회전이 빠르니까 이유가 있다고 다. 아, 예. 와, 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미쳤다, 오늘. 이거 우선 빠르게 좀 한 입 먹어볼게요. 올리고 김치 딱 올려가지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와, 와, 와. 근데 사장님이 아까 방금 나왔다는데 진짜 진짜 방금 나온 게 느껴진다. 와, 진짜 맛있다. 미쳤다. 근데 이거 칠천 원인데 이거 양이 장난 아닌데요? 이거 얹어가지고 못 참겠어 지금. 이거 새우젓이에요, 새우젓. 음. 와, 제육 양 미쳤는데? 와, 이거는 와. 아, 근데 여기 등산 갔다 내려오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왔지만 나중에 이것 때문에 꼭 한번 등산을 갔다가 와서 먹어야겠다. 아, 진짜. 야, 대박이다. 미쳤어. 새우젓, 아, 두부 저기 딱 두부 햄버거 이렇게 딱. 아, 근데 이거는 반칙이다. 이거 이게 내공이 상당한데? 이 밑반찬이 이게 엄청 깔끔하다.
음. 와, 근데 이 두부집 특징은 간 밸런스가 미쳤어요, 지금. 제가 자극적인 거 되게 좋아하는데, 야, 여기는 간 밸런스가 미쳤어, 그냥. 자극스럽다 그러면은 별로 오래 못 먹고 좀 맛이 없을 텐데, 와, 입에서 그냥 녹아버리는. 와, 밖에 비도 오고. 야, 이번에는 이렇게 먹을게요. 아, 이게 맛있다. 나는 개인적으로 이, 이 간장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완전. 딱 비 내리는 거 한번 보고 사색에 잠기고, 딱 뭔가 옛날 헤어진 사람 딱 생각하면서 살짝 외롭다 생각하면서, 와, 미역줄기도 여기 간, 여기 간귀가 있다, 간귀. 이 간귀가 살아 지금 이게. 음, 간이 진짜 미쳤는데 이거? 사실 여기 오면은 봐봐요. 이게 칠천 원이에요. 막걸리가 삼천 원이야. 혼자 와서 반찬 네 개랑 두부 하나랑 이거 딱 하나 먹어도 만 원이면은 미쳤다 그냥 가성비. 진짜로. 이거는 내가 봐서 한 끼 식사도 돼. 응. 가성비가 진짜 미쳤다 그냥. 저는 여러분한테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기를 시킨 거지만 웬만한 분들 그냥 등산 갔다 내려오면서 이 두부에 그냥 막걸리 한 잔만 해도 딱 만 원어치 먹고 가도 진짜 세상 행복이다 이거. 약간 직화 스타일. 제가 양파 많이 넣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양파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아, 그냥 이 두부에다가 하나만 먹어도 진짜 극락이야 극락. 아, 저 막걸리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막걸리는 약간 음식이 뒷받침 되면은 엄청나게 시너지가 나는 술이라서 그냥 마시면 안 돼 진짜. 그냥 음식이 좀 받쳐줘야 돼. 근데 소주는 그냥 마셔도 되거든요 사실. 막걸리는 안 돼. 와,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지나다니는 사람들 구경하는 또 맛이 있네. 통유리여가지고. 여기 아차산이잖아요. 간판에 다 아차산, 아차산, 뭐 아차, 아차산 뭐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네.
지역에 대한 애착이 되게 강한 곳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에 댓글에 어떤 분이 자꾸 혀 이렇게 혀가 마중 나온다 그래가지고 조금이라도 일말에 혀가 나오지 않게끔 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 쉽지 않네요. 근데 그러니까 이 영상 하면서 셀프, 셀프 먹는 그 자세 교정을 하게 되는, 제가 예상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공깃밥 하나 시켜가지고 이거 간장 넣고 여기는 나물 넣어가지고 이렇게 비벼가지고 먹어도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싹 온다 이게. 그래서 거기 위에다 두부랑 김치 딱 올려가지고 먹으면 비빔밥도 같이 먹을 수 있는 느낌? 근데 제 친구들은 이거 막 장수랑 지평이랑 이런 걸로 막 싸우던데. 장수판지 지평판지. 근데 막걸리에 조예가 깊지가 않아가지고 뭐가 더 맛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보면은 밖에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네. 와, 비 오는 날 근데 진짜 이 막걸리 먹으면서 느끼는 게 이 두부나 약간 두부김치만큼 잘 어울리는 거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음. 음식 안에서도 무조건 철학인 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음식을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특히 술을 마실 때, 술 마실 때도 어떤 조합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남은 거를 술 몇 잔에 어떻게 나눠 먹을까 약간 이런 거 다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거 안 하면은 진정한 술꾼 아니, 아니라고 봅니다. 막걸리가 약한 것 같아. 술도 먹고 건강도 챙기고. 아니, 술 먹으면서 건강이란 단어 얘기하니까 왜 이렇게 웃기냐. 친구들이랑 오면 진짜 좋겠다. 딱 등산 끝나고 등산 딱 올라갔다가 끝나고 내려오면서 친구들이랑 두부에다가 딱 고기 시키면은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네 명이도 먹을 수 있을 거야. 네 명이서도 진짜. 이건 다 먹었어요 지금. 이 콩국물을 좀 먹어야겠다. 음, 하, 남은 콩국물까지 다 지금 먹었어요. 근데 맛, 맛있다. 아니, 콩국물 맛있네. 우리콩밭손두부 이거를 먹고 나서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꼭 한번 등산을 와야겠다. 등산을 갔다가 이거 한번 꼭 먹으러 오겠습니다. 진짜로 너무 맛있어요. 근데 혼자는 절대 안 올 거라는 거. 외롭잖아 혼자는 좀. 너무 좀 취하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진짜 제가 지금 이거 끝나고서 부모님한테 가는 길이라면 이거 두부 포장해서 가고 싶다 진짜로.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포장해서 나왔습니다. 야, 너무 잘 먹었고 여기 아차산에 한번 진짜 등산 한번 오랜만에 하러 와야겠습니다. 그러니까 등산을 하겠다는 마음을 먹게 만들 만큼 되게 좋은 맛이었습니다. 비 오는 날, 지금 비가 그쳤는데 비 오는 날 아주 잘 먹고 들어갑니다. 안녕.